먼저 하세요. 아까 똑같이 나왔어요. 또 유시네.
네.
예, 그 다음 치우세요. 오, 내가 도 나왔으니까 주연이가 먼저 해요.
네. 네, 알겠어요.
네. 무슨 색 하실 거예요?
저 파란색이요.
그러세요. 시작하세요.
근데 이거 왜 그러세요?
내게 해야지. 낙판을 쓸까요? 안 쓸까요?
안 써요.
안 써요. 도예요?
도예요?
네.
그거 몇 개죠?
한 개.
한 개죠.
거기가 출발 위로 가는 건가요?
맞죠, 이게?
맞네요. 네.
네.
개입니다.
네.
이게 뭐야? 하나, 둘, 셋. 거립니다.
그럼 세 개인 거예요?
네. 하나, 둘, 세 개입니다.
네.
네. 아, 도 해가지고 잡을 수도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!
왜요?
잡았어요.
뭔데요?
잡았어요. 이렇게.
도요?
네.
알겠어요. 네.
네. 아니, 아니야. 나 한 번 더 하는 거예요.
아이, 네, 맞다.
네. 도 나왔어요.
도네. 도네요, 도.
네. 하나 더. 아, 도 잡았어요. 네. 한 번 더 합니다. 도.
계속 도네요? 왜 이렇게 못해요?
네. 도 가겠습니다.
왜 이렇게 못합니까?
아, 그러게 말이에요.
아까도 계속 도예요.
하세요. 낙판 안 되게 하세요. 하나, 둘, 개입니다. 그렇죠. 제가 도 나오면 또 잡을 수 있습니다.
아이, 네, 알겠습니다. 네, 그만 하세요, 좀.
오! 도 나왔어요.
또 도예요? 왜 이렇게 계속, 왜 도만 나오세요?
아유, 다, 네, 도 나왔어요.
아이, 왜 계속 돕니까?
아, 글쎄 왜 이렇게 도만 나올까요?
진짜.
짠! 개 나왔습니다. 업겠습니다. 업어서 같이 갈게요.
네, 네.
네, 하세요.
너무 못하시네, 진짜.
개 나왔어요. 나도 개 나왔어요. 아이고, 돌아가야 되네. 하나, 둘.
빨리 가야지, 빨리.
유수를 알고 있구나.
어머머. 네, 도 나왔어요.
네.
사실은 우리가 얘 가위표는 태도야 이런 약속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도고요.
그게 뭔데요? 그게 뭔데요?
태도라는 거는 뒤로 가는 거예요.
네, 알겠어요. 네.
네, 근데 우리는 안 정한 거예요.
알겠어요. 빨리 가세요.
자, 하세요. 아, 내가 할 차례지.
네.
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가라 말라야.
아니, 지금 녹화하고 있잖아요. 녹화하고.
그니까 그 소리 들리잖아. 오! 나 윤 나왔어요. 4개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하세요. 아, 한 번 더 하는 거야. 윤 나오면.
알겠어요. 빨리, 빨리.
도 나왔어요. 야,
아까부터 계속 도만 나오시네.
그러게 말이야.
오! 그렇지. 와, 잘했어. 아이고. 도 나왔어요.
아, 참, 진짜. 이러다가 도사 되겠어요.
도도도도 되겠어요. 개 나왔어요.
가세요.
도, 개, 걸 나왔어요.
걸. 네.
하나, 둘, 셋.
벌써 도착했네요.
아, 저. 개 나왔어요. 돌아가게 생겼네.
90도 이상 나가면 낙입니다.
네.
정하세요.
네. 이제부터 낙으로 하기로 해. 나가면 시끄러우니까.
알겠어요.
응? 네. 개 나왔어요?
끝났네요.
났네요.
끝났어요.
아, 끝났네요. 네. 2회전 하겠습니다.
네.
자, 먼저 하세요. 개 나왔어요.
짜자자자자자자.